자기가 질문했는데. <laughs>
공략 무슨 강의를 가가지고.
야, 성창이 형하고 친척이더라고.
누구하고?
여기하고.
내하고?
고모라겠나 뭐라 한 것 같은데? 그때 그러더라고.
아, 그 주방 아줌마?
아니.
네, 알았어요.
뭐 이모인가 고모라고 한 것 같은데? 먼저 한번 그랬지, 형님.
주말에 저기랬잖아. 강의 나간다고.
그래갖고 한참 얘기하더라고. 성창이가.
그러면 이모 쪽이겠지 뭐.
하여튼 그 저기 엄마랑 어떻게 된다고 하더라고.
그 아버님이 혈혈단신 내려오셨다며.
어?
아버님이 성창형 혈혈단신 내려왔다며.
그러니까. 이모인지 고모인지.
그러니까 이제 이모겠지. 혈혈단신은.
그랬어.
엄마 쪽이니까.
물어봐봐.
뭐로 물어봐. 애들 끝까지 그 씨발 개죽고.
기회가 왔다 생각을 하는데
따오기하고 또 친냐? 따오기하고.
에이, 친한 게 아니라 씨발 걔가 여기 오는 거지.
모임도 하더라고. 맞은편에 저기 청풍 가서 하더라고. 그래, 야, 마구니 절대 좀 안 돼요, 이 새끼가. 따오기가 추천.
싸우기가 병신 같더라.
따오기가 청풍 가서 하더라고.
오른쪽으로 가
마지막 홀에서 타이 상황입니다.
핀 오른쪽보다는 핀 왼쪽으로 거리를 잘 맞춰서 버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.
요즘도 욕 먹고 다니지?
친구들, 친구 애들이 나한테 얘기하더라고.
네? 에이. 왜 그러고 사냐고.
엊그제,
옛날 순북이는 그런 얘기를 해보냐.
엊그저께, 저기 뭐야, 은정이, 저기 시어머니 죽었잖아.
응.
그랬는데 친구들이 나한테 연락하는 게, 걔랑 안 친해, 걔는 친하지 않으면 안 가는 거 아니니까 <laughs> 연락 안 했대요. <laughs> 나한테.
프로가 된 이후에는 이제 대회 때 기록을 내지 않지만 아마추어 할 때는 대회랑 여러 가지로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후원을 받게 되면
오늘 아침에도 한참 통화했네. 연호랑.
굉장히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.
그런가?
예.
놓쳤어요. 이번 대회도 골프 클럽으로 성적을 자랑한다고 하셨는데
그
경기장 인터뷰에서
미우치마.
또 인터뷰를 할 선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어디랑 비교해도 지가 어떻게
이
선수가 다 왼쪽, 오른쪽 옆으로
진짜.
쪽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박현정 선수보다는 티샷을 오른쪽으로 가는 노영재 선수가 기분이 좋아 보입니다.
아우, 누굴 만났는데 그래? 천천히 좀 가지. 아, 무슨, 들어붙고 가.
어,
이문재 선수 추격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무서운데.
덥다, 더워.
어우, 어저께 술 잔뜩 먹었어.
먹는 사람 있지 않아.
한 병 더 먹고 가자 그래갖고 그냥 떼어놓고 와버렸어.
맞아.
홀을 좀 지나오면 추격하기가 쉽지 않아요.
적은 타수를 쳐야 좋은 거지. 어.
도저히 안 되겠어. 아.
집어넣는 사람이 1등이야. 그러니까 나는 룰은 잘 모르지만 정해져 있는 타수보다 빨리 되면 좋은 거지.
아. 어, 시원하다.
술만 먹는 게 아니라 고섭지고 그러니까 또 식객 또 깨잖아.
어, 이제 엄청나게 힘들어.
야외에서 이렇게 주는 사람 좋을 것 같아.
그래서 팔 운동 열심히 해서 먹는데 그냥.
아, 30분 온다고 해갖고, 우리 끝날라고 했는데 전화 온 거야. 30분이면 온다, 도착한다고. 그래갖고 밥 빼고 막 지랄 난리 났던 거 아니여.
서둘러 피고 난 다음에
예.
잘 맞아.
아유.
아, 어제 너 누가 나.
예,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점심 맛있게 먹었습니다.